네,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9학년도 성균관대학교 인문계열 모의논술에 대한 그 안내를 해드리기 전에 성균관대학교 인문계열 그 논술이 어떻게 출제가 되는지 전반적인 경향에 대해서 먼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성균관대학교 인문계열 논술시험은 지난 한 10여 년 동안 같은 패턴을 유지해 왔습니다. 다만 지난 2, 3년 동안에 과거에 네 문항이 한 세트로 출제가 되던 것에서 세 문항 한 세트로다가 지금 문제의 그 구성이 달라진 그런 상태이고, 요번 여러분들이 모의 논술 그 시험을 한번 쳐본 거에서 같은 형태로다가 향후에도 출제가 될 것입니다. 성균관대학교 인문계 논술은 우선 공교육 기반형으로 저희가 교육과정 내에서 출제한다는 것이 대원칙입니다. 그래서 그 난이도에 있어서도 고등학교 공교육을 이수한 학생들이 별도의 사교육이 없더라도 수월하게 풀 수 있는 그런 수준에서 저희가 난이도를 지속적으로 유지를 해왔고, 고등학교 교육과정을 이수한 학생들이 어떤 특정한 교과목에 이 논술 문제가 집중되기보다는 주제를 정하는 데 있어서도 인문사회 분야의 다양한 교과를 정상적으로 이수한 학생들이라면 그 지식들을 통합적으로 활용해 가지고서는 문제를 풀 수 있도록 그렇게 출제를 하는 것이 저희 기본적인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논술 문제를 구성하는 데 있어서 지금 현재 2번 문항이 이제 그러한데 일정한 자료들을 주고, 즉 텍스트를 제공을 하고 그 텍스트에 대해서 학생들이 적절하게 그 분석을 하고 해석을 해서 정리된 그런 답안을 제시하는지, 혹은 얼마만큼 그 분석을 하는 데 있어서 비판적인 사고를 하는지 이런 것을 측정하는 것을 문항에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성균관대학교 논술의 또 다른 특징은 별도의 형식이 없다는 것입니다. 저희는 시험 답안지도, 논술의 답안지도 원고지 형태가 아니라 단순히 그냥 밑줄이 쳐 있는 그런 그 답안지를 제시를 하고, 따라서 국문법이라든가 맞춤법 이런 것이 우선적인 그런 평가의 대상이 전혀 아닙니다. 저희는 형식보다는 내용 중심의 평가를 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세 개의 문항으로 출제가 된 이후에 시험 시간은 100분으로 충분하게 주어지는 그런 상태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개의 문항으로 출제가 되는 데 있어서 그 각각의 문항들은 일정한 특징을 갖고 있는데, 1번의 문항은 주어진 주제와 관련해서 다양한 제시문들이 주어지고 이 주제는 대부분 찬반의 그 견해로 갈리는 그런 이제 주제 하에서 제시문들이 출제가 되겠죠. 그래서 그 두 개의 입장을 분류한 다음에 그 내용을 요약하는 문제가 먼저 1번 문항으로 제시가 됩니다. 그 1번 문항의 주제와 관련해서 2번 문항에서는 다양한 형태의 자료가 제시가 되면서 그 다양한 형태라고 하는 것은 표일 수도 있고 그래프일 수도 있고 또는 어떤 경우에는 그림일 수도 있을 거고 혹은 어떤 문학작품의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다양한 자료가 제시가 된 다음에 그 자료에 대해서 제대로 분석을 해내는지, 그리고 그 분석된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그것이 문제 1의 서로 상반되는 입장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잘 연결해서 분석을 해내는지, 이런 것을 이제 평가하기 위한 것이 두 번째 문항입니다. 구체적으로 2번 문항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형태로 답안을 써야 되는지는 그 2번 문제가 여러분들에게 요구하고 있는 그 질문, 거기에 그 답안을 쓰는 방향이 구체적이고 분명하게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3번 문항의 경우에는 이 논술 전체를 관통하는 주제하고 관련해서 이 1번에 분류가 됐던 그런 어떤 두 가지 상반되는 입장의 어느 하나 혹은 뭐 문제가 주어지기에 따라서는 두 입장 모두에 대해서 수험생의 견해를 갖다가 혹은 해결책을 어떤 대안 같은 거를 본인이 분석적 비판적으로 생각해 가지고서는 제시하게 하는 그런 이제 문항이 3번 문항으로 출제가 되는 것이 성균관대학교 인문논술의 기본적인 골격입니다. 이번 그 모의 논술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이번에는 그 교육이 그 논술의 주제로 선정이 되었죠. 고등학교 교육과정 내에서 사회문화 이런 수업을 들은 학생들이라면 특히 거기에 단원이 제시가 되어 있기도 하고, 하여튼 제시문 자체가 교과서 내에서 출제가 되거나 아니면 EBS 그 관련 참고서에서 출제가 되거나 하는 식으로 고등학생 수준에서 충분히 독해할 수 있는 그런 그 수준에서 문제가 제시문이 발췌가 되고, 경우에 따라서는 저희가 약간 그것을 수정하는 형태로 이렇게 출제를 하게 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이런 형태로 성균관대학교 인문논술은 현재 세 개의 문항이 하나의 주제하에서 세트로 구성돼서 서로 연결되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 세 가지 문항으로 연결되는 지난 10여 년 동안의 전형적인 문제 패턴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의 답안에 대한 평가도 텍스트에 대해서 제대로 독해를 하고 있는지, 자료 해석과 분석을 정확하게 하고 있는지, 그거에 기반해서 본인의 생각을 분석적이고 비판적으로다가 제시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이제 이 평가의 기본적인 대상 내용이 되겠습니다. 각각의 문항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문제 해결이 잘 이루어졌는지 이게 가장 핵심적인 것이겠죠. 이게 실패하는 답안이 좋은 답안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나면은 그 답안을 작성하는 데 있어서 주어진 그 질문에 맞춰서 논리적으로다가 잘 구성하고 답안을 전개했는지, 이런 것들이 이제 중요한 요소가 되고, 거기에 이제 부수적으로 창의적인 답안이라든가 또는 어떤 그 어법과 같은 맞춤법을 포함한 어떤 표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평가의 요소로 같이 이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모의 논술에서도 1번 문항이 30점, 2번 문항이 30점, 3번 문항이 40점으로 배점이 되어 있긴 한데, 이 문항 간 배점은 꼭 이 패턴을 유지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경우에 따라서는 문제 2번이 여러분들에게 조금 좀 난도가 있게 출제가 됐을 경우에는 이것이 오히려 40점으로다가 채점이 되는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고, 혹은 뭐 30점, 35점, 35점 이런 식으로다가 그 배점이 이루어질 수도 있는데, 그거는 여러분들이 혹시 시험에 응시하게 될 경우에 각각의 문항 끝에 이 문제는 몇 점으로 배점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분명하게 명시될 것입니다. 이어서 2019학년도 인문계열 모의 논술에 대해서 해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2019학년도 인문계열 모의논술 해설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모의논술의 주제는 교육으로 정했습니다. 고등학교 사회문화 교과서에 교육의 특성과 기능은 어떠한가, 교육의 기회균등은 어떻게 가능한가, 사회 불평등 현상과 해결 방안 부분 등에서 다루어지는 그런 주제로서 고등학생들에게 낯설지 않은 주제라고 저희는 판단을 했습니다.
1번 문제는 제시문 1에서 제시문 6은 교육의 기능에 관한 상반된 견해를 담고 있다. 이 제시문들을 서로 다른 두 입장으로 분류하고 각 입장을 요약하시오. 이게 30점으로 이제 출제가 되었죠. 성균관대학교 지난 10여 년 동안 논술고사의 전형적인 그 1번 문제 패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지금 저희들이 요구하고 있는 것은 서로 다른 두 입장으로 분류하는 것이 한 파트가 되겠죠. 그 다음에 각 입장을 요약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희들이 평가를 하는 데 있어서 좋은 답안 작성의 포인트는 각 제시문의 중심적인 주장과 근거를 정확하게 포착하고 그걸 갖다가 이제 두 입장으로 제대로 분류를 하는 것이 첫 번째 요건이지만, 이 각 입장을 요약하는 데 있어서 이 그 두 개의 입장에 포함된 제시문들의 내용을 단순하게 그냥 요약하는 것보다는 유기적으로 이 교육의 기능이라고 하는 주제하고 관련해서 유기적으로 연결하는 방식으로 그 요약이 작성되는 것을 높게 평가합니다. 그 내용을 좀 살펴보면 이 제시문 6개가 일부는 교육의 순기능에 대해서, 일부는 교육이 초래하는 역기능에 대해서 주장과 근거를 담고 있는데, 그 내용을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보면 쉽게 1번, 3번, 5번은 긍정적인 입장이구나. 그 다음에 2번, 4번, 6번은 교육의 기능에 대해서 어떤 역기능적인 부정적인 입장을 포함하고 있다. 이렇게 분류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분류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이라고 이제 판단이 되는데요. 우선은 각 제시문의 입장 및 중심 논지가 정확하게 정리가 돼야 되겠죠. 그러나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분류된 제시문들이 하나의 통일된 글로 통합적으로 유기적으로 요약 정리한다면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 논지를 정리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분류된 제시문들 사이에 어떤 미세한 논점의 차이까지도 잘 고려해 가지고서는 글을 작성한다면 아주 우수한 답안으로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문제 1의 경우에 저희가 이제 그 채점의 등급으로 일단 잡고 있는 것은 제시문을 올바르게 분류했고 그 핵심 논지 차이까지도 두루 잘 고려해 가지고 기술을 잘한 답변을 A등급으로 생각을 하고, 대체로 잘했는데 이 각 제시문의 차이점이 유기적으로 이렇게 통합적으로 부각되지 않은 그런 답안은 약간의 이제 감점이 이루어지는 그런 B등급 정도가 되겠죠. 제시문의 분류는 거의 대부분 올바르게 했을 겁니다. 그런데 각 입장의 핵심 논지에 대한 요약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C 정도의 그런 답안으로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그 단계에 따라서 D, E, F 이런 이제 채점을 등급을 가지고 판단을 하게 되겠습니다.
문제 2번의 경우에는 질문이 아래 두 자료는 두 개의 자료가 제시가 되어 있어요. 주요 국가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것인데 이들을 각각 해석하고 그것들이 문제 1이 어떤 입장을 옹호하는지 밝히시오. 역시 이제 30점으로다가 문제가 부여가 됐습니다. 그 문제에서 요구하고 있는 것은 두 개의 자료를 제시하고 이들을 각각 해석하라고 그랬으니까 두 자료의 각각의 내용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여러분들이 분석해 가지고서는 그 내용을 잘 정리해서 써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내용이 문제 1이 어떤 입장을 옹호하는지 밝히시오 했으니까 문제 1의 입장 중에서 교육의 기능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느냐 부정적으로 보느냐, 그것이 이 자료들이 어떻게 연관되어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확인해 가지고 그 본인들이 분석한 내용을 잘 정리해서 답변을 쓰도록 그렇게 요구하는 문항이 되겠습니다. 그 내용을 좀 살펴보면 우선 주요국의 10년간 국내 총생산 대비 정부의 교육비 지출에 따른 세대 간 소득의 상관관계, 요게 이제 하나의 자료로, 그 다음에 투표율의 변화, 이게 이제 또 다른 자료로, 이렇게 해서 두 개의 표가 제시가 되어 있으니까 그 표에서 보여주고 있는 내용을 여러분들이 적절하게 각각, 그죠? 각각 잘 해석을 해야 되고, 그 해석한 결과를 교육의 순기능, 역기능하고 연관시켜 가지고 어떻게 연관이 되는지를 잘 설명할 필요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자료 1, 자료 2 그 둘 다 정부의 교육비 지출 증가가 가져오는 긍정적인 효과를 보여주는 것으로 해석을 하는 것이 옳을 것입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이 2번 문제에서 이렇게 두 개의 복수의 자료가 주어졌을 때 자료 중의 어느 하나는 문제 1의 어느 한 입장, 또 다른 하나의 문제는, 하나의 자료는 다른 입장과 연관되는 형태로 출제가 되어서 그에 따른 분석과 해석을 요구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이번 모의 논술의 경우에는 문제 2에 제시한 자료 1, 자료 2가 공통적으로 그 교육의 순기능적인 측면, 정부의 교육비 지출이 증가하면은 그것이 초래되는 긍정적인 효과라고 하는 측면에 대해서 자료가 제시된 것이 문제 2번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조금 더 살펴보면 자료 1에서는 주요 국가 정부의 교육비 지출이 증가할수록 해당 국가의 세대 간 소득 상관관계가 약해지는 그런 추세를 보여주고 있죠. 즉 다시 말하면 정부의 교육비 지출이 공적 영역에서 국민들에게 교육 기회의 확대를 제공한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또한 세대 간 소득 상관관계가 약해진 것은 부모의 경제적 지위와 자식의 경제적 지위 사이 상관성이 약해진 것을 의미합니다. 즉 다시 말하면 부모의 그 사회계층적 지위나 부가 자식에게 이전되는 정도가 약해진 그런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그 자료 1의 내용을 우리가 종합해 본다면, 정부의 교육비 지출이 증가할수록 세대 간 부의 세습이 약화됐고, 따라서 정부 주도의 그 교육기회 확대라고 하는 것은 경제적 불평등을 완화시키는데 도움이 된다. 즉 다시 말하면 교육이 초래할 수 있는 순기능적인 역할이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해야 되겠습니다. 한편 자료 2의 경우에는 그 주요국 정부에서 교육비 지출이 증가할수록 투표율이 전반적으로 높아지는 그런 그 트렌드, 경향이 이제 확인되죠. 따라서 정부 주도의 공적 교육기회 확대가 투표율 상승하고 유의미한 상관관계가 있다. 이것이 이제 그 자료 2에서 여러분들이 쉽게 분석해낼 수 있는 내용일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투표율이라고 하는 것을 갖는 의미를 이제 우리가 좀 새겨봐야 될 텐데, 투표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배운 것처럼 민주주의 국가에서 주권자인 개개인이 자신의 권리를 행사해서 국가 운영에 참여하는 가장 핵심적인 그런 메커니즘이죠. 통로가 되지 않습니까? 따라서 투표율이 높아진다라고 하는 것은 국민들 개개인의 주권의식이 강화되고 공동체의 구성원으로서 참여가 활발해진다는 것으로 해석이 될 수 있고, 따라서 이와 같은 것을 종합하면 정부의 교육비 지출이 증가하면은 국민의 정치 참여가 강화된다. 즉 다시 말하면 정부 주도의 교육기회 확대가 공동체의 민주적 운영의 활성화에 도움을 준 것이다. 즉 교육의 또 다른 순기능적인 측면을 이 자료 2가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분석을 하고 해석을 정리해서 답안을 작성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답안을 작성하는 방향은 교육의 순기능을 옹호하는 근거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포착을 하고, 교육 불평등의 완화라든가 뭐 이런 것으로 이어진 것으로 여러분들이 일단 생각을 한 다음에, 예를 들어서 제시문 5의 논지가 자료 2의 교육기회 확대에 따른 투표율의 증가 이런 것과 그 연관을 가지고서는 이 자료 2의 해석에 활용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여튼 결과적으로 두 자료의 해석 결과 모두 교육의 순기능, 긍정적인 측면을 강조하는 그런 입장을 옹호하는 그런 근거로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문제 2의 경우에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채점의 등급은 당연히 이제 자료 1과 2를 정확하게 해석을 하는 것이 기본 전제가 되고요. 이를 근거로 해서 교육의 순기능적 입장을 잘 옹호하는 방향으로 여러분들이 해석을 해서 정리해서 답안을 쓰면은 그것이 이제 좋은 답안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 자료 1, 2에 대한 해석은 정확하게 했지만 교육의 순기능적인 입장을 옹호하는 데 실패하고 그러면 이게 당연히 이제 감점 요인이 되겠죠. 그런가 하면은 교육의 순기능적인 입장은 확인을 했는데 자료 1, 2에 대한 그 정확한 해석이 미비하다라고 하면 그것은 또한 또 다른 더한 감점 요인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그 마지막 문제 3번의 경우는 질문이 문제 1의 각 입장에 근거하여 보기에 주어진 정부의 정책에 대한 찬성과 반대의 견해를 모두 논술하시오. 이거 40점으로 되어 있으니까 아마도 1번, 2번, 3번의 그 문항 구성에 있어서 볼 때 1번, 2번 문제보다는 조금 더 난도가 있고 아니면 조금 더 중요한 그런 그 평가 요소를 반영하고 있는 비중상으로 그렇죠. 문제를 잘 보시면 보기가 주어져 있고 보기에 이제 정부의 정책이 이제 주어져 있는데 거기에 찬성과 반대의 견해, 수험생의 입장에서 판단하는 찬성과 반대의 견해를 모두 논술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찬성하는 어느 한쪽, 그러니까 찬성에 대한 견해만 진술을 하거나 또는 반대의 견해 하나만 진술한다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중간 이후의 중간 아래의 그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없는 중간 아래의 그런 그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겠죠. 내용을 조금 더 살펴보면 보기에 정부의 기회균형 선발제 확대 실시 계획에 대한 그 소개가 보기로 주어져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의무교육을 통해서 공평한 교육기회 보장을 하고 있지만 여전히 계층이나 지역 요인에 의해서 학업 성취가 차이가 나는 것이 현실이기 때문에 그것이 학업 이후의 그 사회 불평등하고 이어지고 그것이 이제 다시 말하면 교육이 사회적 형평성 강화에 기여하지 못한다는 그런 비판이 있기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따라서 이제 이 보기의 내용을 여러분들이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부가 저소득층이나 농어촌 및 벽지학생, 특성화 고교 졸업자, 산업체 근무자들을 대상으로 그 기회균형 선발을 할 수 있는 그런 제도를 이제 도입했다는 것이 보기의 내용이죠. 물론 이 제도가 도입되고 나서도 결과적으로다가 형평성 제고에 어느 정도 기여했느냐, 그 실적이 미미해 가지고서는 문제가 제기가 되고, 그래서 더한 인센티브 제공을 통해서 이 기회균형 선발제를 더 활성화시키겠다. 뭐 이제 이런 그 정부 정책의 방향에 대해서 본인의 수험생이 찬성하는지 반대하는지 그거의 견해를 갖다가 평가해서 비판적으로 이제 논술을 해야 되는데, 그 단순히 찬성과 반대를 그냥 주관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1번에 주어진 그 제시문들의 논점에 근거해서 여러분들이 그 본인의 견해를 갖다가 서포트할 수 있다면, 지지할 수 있다라고 하면 상대적으로 좋은 그런 답안으로 저희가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그 답안의 방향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와 같은 정부 정책이 대학 입시를 활용해서 교육기회의 불균등이나 궁극적인 사회경제적 불평등을 완화시키는 노력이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보여지는데, 문제 1의 교육의 기능에 대해서 상반된 두 입장이 이게 긍정적이다 또는 아니다, 이게 부정적이다, 이렇게 두 입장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책은 한 가지이지만 그것이 어떤 의미를 갖는 것인지 또는 그것이 초래하는 결과에 대해서는 이 긍정과 부정의 두 입장 모두에서 본인이 긍정하는 입장에서는 어떻게 이것을 논리적으로 정당화할 것이냐, 부정하는 입장에서는 왜 이 제도가 문제점이 있다고 판단하는지 자신의 생각을 어떻게 논리적으로 정당화할 것이냐, 이것을 생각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답안을 작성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찬성과 반대의 견해 모두를 논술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도의 핵심 내용이나 근거가 이 주교육의 순기능, 역기능 주장과 어떻게 연결될 수 있는지를 일단 잘 파악해야 되고, 각 주장에 담겨 있는 제시문의 주요 논지를 1번에 제시되어 있는 그 제시문들의 주요 논지를 여러분들이 잘 활용해서 찬성의 견해, 반대의 견해를 균형 있게 논술하는 것이 좋은 답안을 작성하는 그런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 문제의 경우에는 저희가 생각하는 채점의 등급은 물론 실제로 채점이 진행될 때에는 채점이 초반에 이제 진행이 되면서 저희가 생각하는 이런 그 등급에 맞추어서 학생들의 답안이 제시되지 않았을 경우에는 미세하게 이 등급의 조정 기준에 대해서 조정을 하기도 합니다만은, 일단 지금 문제를 출제하는 시점에서 저희들이 갖고 있는 채점의 등급은 기회균형 선발제 확대 정책의 핵심적인 목표와 내용을 정확하게 정리하고 문제의 그 긍정 부정 두 입장과 제시문 각각의 주요 논지를 고루 잘 활용해서 이 정책에 대한 본인의 찬반 입장을 구체적이고 논리적으로 잘 정리해서 논술한 답안, 이게 이제 저희가 생각하는 좋은 답안입니다.
그리고 뭔가 제시문을 활용한 구체적인 논리 전개가 좀 부족하다든가 또는 이 보기에 제시되어 있는 기회균형 선발제 확대 정책의 핵심적인 목표와 내용을 정확하게 정리하지 못했던가 또는 뭐 이 두 가지 모두에 실패한다든가 하면은 당연히 B, C, D, E 이런 식으로 감점을 받는 그런 등급으로다가 평가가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2019학년도 모의논술에 대해서 수험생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해설을 드렸고, 성균관대학교 논술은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수능고사가 끝나고 나서 곧이어서 저희 논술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혹시 심적인 부담이 있을 수도 있지만은 저희 성균관대학교 논술은 별도의 사교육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미리 평소에 논술에 대한 그 학교의 교육을 통해서 또는 일반적인 그 교과 교육을 통해서 어느 정도 좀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성균관대학교에서 그동안의 기출 문제들, 지난 몇 년 동안에 출제되었던 그 논술 문제들, 여러분들에게 주어지는 그 수험생 가이드북에 다 수록이 되어 있는데 그런 문제들을 몇 번 풀어보고 시험에 임한다면 모두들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감사합니다.